상쾌한 아침을 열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열린시장 상한가를 잡아라 김선영입니다. 아, 최근에 우리 증시 이천 선 밑에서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강하진 않지만 소폭의 숨고르기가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내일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불확실성도 어느 정도 작용을 하는 것 같습니다. 코스닥 시장도 사백팔십에서 사백구십 선 사이에 갇힌 그 장세의 모습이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동안 본다면은, 어, 이 대통령 선거에 대한 불확실성으로 선거 전에는 조금은 조정을 받는 그 모습들이 과거에도 연출이 됐었는데요. 하지만 그 이후에는 선거 이후에는 공식 취임인 이월까지 대체적으로 증시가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아, 이 주가 상승률로 보더라도 이 한 해 첫 해에 대, 증, 어, 이 대통령이 선출이 되고 첫 해의 증시는 한 삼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하는 그 모습이 그동안에 연출이 됐었는데요. 이번에도 그런 기대감을 좀 볼 수 있을까요? 일단 부양책에 대한 기대감으로 증시가 많이 선전을 했던 그런 증시였는데 오늘 과연 이런 기대감을 반영을 할 수 있을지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새벽에 마감된 뉴욕 증시 역시도 상승권으로 마감이 됐습니다. 재정절벽 해결에 대한 그런 기대감이 나타났는데요. 자, 우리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해외 증시 포인트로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김보선 기자입니다.
간밤 마감한 뉴욕 증시 오랜만에 일제히 상승 마감했습니다. 나스닥 지수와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일 퍼센트대 강세를 보여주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시장의 재정절벽에 관련한 우려가 계속 드리워져 있는데요. 이런 중에 간밤 오바마 대통령과 존 베이너 공화당 하원 의장이 재정절벽 협상을 위한 회동 다시 한번 재개했고 이에 따른 기대감이 실렸습니다. 특히 존 베이너 공화당 하원 의장 측이 지난 주말에 일부 고소득층에 대한 세율 인상안을 수용하겠다는 입장 밝힌 이후에 가진 첫 번째 만남이어서 그만큼 기대감이 컸습니다. 다우존스 지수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 점 칠육 퍼센트 오르면서 만 삼천이백삼십오 포인트 기록했습니다. 나스닥 지수 뒷심을 발휘하면서 일 퍼센트가 넘게 올랐습니다. 일 점 삼이 퍼센트 상승한 삼천십 선의 나스닥 지수 종가를 형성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지수 역시 일 점 일구 퍼센트 오르면서 천사백삼십 포인트의 장을 마감했습니다. 다우존스 지수 하루 동안의 움직임 차트를 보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계속해서 상승권의 지수가 머물러 있었습니다. 장 마지막에 뒷심 발휘하는 모습 보여주면서 다우존스 지수가 장중 고점 라인에서 마감을 했습니다. 영 점 칠육 퍼센트 오르면서 만 삼천이백삼십오 포인트를 기록했습니다. 미국 시장에 미친 영향력들 한 가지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엇보다 긍정적이었던 것은 바로 오바마 대통령과 존 베이너 공화당 하원 의장이 만났다는 점이었습니다. 특히 베이너 측에서 일부 고소득층에 대한 증세를 수용하겠다고 한 발 물러선 이후에 가진 첫 번째 만남이었다는 점, 시장에 기대감을 실어줬습니다. 간밤 발표가 됐던 경제 지표 같은 경우는 부진했습니다. 십이월 엠파이어스테이트 뉴욕주의 제조업 지수가 발표가 됐는데 마이너스 팔 점 일을 기록했습니다. 오 개월 연속 기준점인 영을 밑도는 부진한 모습 기록했는데요. 재정절벽 이슈가 중요한 만큼 이보다는 이슈 쪽에 좀 더 무게를 두는 모습이었습니다. 증시 전반적으로 금융주가 흐름 좋았습니다. 음, 다우존스 지수 구성 종목 가운데서는 뱅크 오브 아메리카 특히 삼 퍼센트대 강세를 기록하면서 장을 마감했습니다. 다우존스 지수 업종 그리고 종목별 움직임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업종별 등락을 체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장이 올라가면서 업종 전반적으로 상승했다는 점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금융주 일 점 사 퍼센트 올랐고 아래쪽으로 경기 민감주 역시 일 점 이 퍼센트 넘게 상승 마감했습니다. 기초 소재 업종 역시 일 퍼센트대 강세, 아래쪽으로 산업업종과 통신주가 나란히 영 점 칠 퍼센트대의 강세를 기록했습니다. 오늘 가장 강하게 오른 종목 바로 뱅크 오브 아메리카였습니다. 오늘 장에서 삼 점 구칠 퍼센트대의 강세 기록하면서 마감했고 이어서 홈디포, 또 다른 금융주인 제이피 모간 체이스 역시 일 점 오칠 퍼센트가 올라가면서 상승한 삼 위 종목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강세장 쪽에서 하락한 종목들을 좀 살펴본다면 휴렛 패커드 그리고 코카콜라 그리고 버라이존 커뮤니케이션즈의 순으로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유럽 증시 일제히 상승 마감했는데요. 앞서 마감한 유럽 증시 같은 경우는 방향이 좀 나뉘었습니다. 혼조 양상을 기록했고 독일 증시만이 상승을 했는데요. 지수부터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독일의 닥스 지수 영 점 일일 퍼센트 강보합권의 마감 칠천육백사 선을 기록했습니다. 영국의 푸치백 지수 영 점 일육 퍼센트 밀려나면서 오천구백십이 포인트를 기록했습니다. 프랑스 카크 지수 같은 경우는 영 점 일사 퍼센트가 내려가면서 삼천육백삼십팔 선에 장을 마감했습니다. 유럽 시장에 미친 영향들도 한 가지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미국의 재정절벽 협상에 관련한 기대감이 마찬가지로 좀 실려 있습니다. 앞으로의 협상 결과를 주목하고 있는 구간입니다. 어, 하지만 마리오 드라기 이씨비, 어, 유럽 중앙은행 총재가 부정적인 발언을 내놓으면서 시장을 다소 압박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유럽의회 경제통화정책위원회에 참석한 마리오 드라기 총재가 이 자리에서 유로존의 경제가 오는 사 분기 내년까지도 악화될 것이라는 전망을 내놓았다는 점은 시장의 악재가 됐습니다.
특징적인 종목을 살펴본다면 영국에서 아그레코가 내년에 수요 감소에 따른 수익 악화 전망이 나오면서 무려 이십 퍼센트가 넘게 급락하는 모습 특징적이었습니다. 독일의 닥스 지수부터 업종 그리고 종목별 움직임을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독일의 닥스 지수 유일하게 상승 마감한 가운데 영 점 일 퍼센트가 올라갔습니다. 하루 동안의 움직임 차트를 통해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본다면 개장 초반의 움직임이 가장 좋았고 이후에 다소 탄력이 둔화된 구간 속에 마감했습니다. 하지만 상승권을 지켜내면서 영 점 일일 퍼센트가 오른 구간에 마감을 했습니다. 업종별 등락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혼조 양상 띄고 있다는 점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금융주와 기초 소재 업종이 영 점 삼 퍼센트 밀려났고 경기 민감주가 영 점 사 퍼센트, 이어서 기술주가 영 점 삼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아래쪽으로는 필수 소재 업종이 영 점 칠 퍼센트 정도 가장 크게 밀려난 것으로 현재 집계가 되고 있는데요. 필수 소재 업종이 하락한 가운데 이날장에서 좀 내려간 종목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머크사가 이날장에서 좀 부진한 흐름을 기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나머지 종목들을 살펴본다면 코메르츠방크 일 점 일이 퍼센트가 올라갔고 도이체텔레콤은 영 점 삼 퍼센트대 정도의 조정을 받은 것으로 집계가 되고 있습니다. 영국의 프츠백 지수의 등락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업종별 등락을 살펴보겠습니다. 혼조 양상을 띠고 있는데요. 상승한 업종 살펴본다면 금융주가 영 점 삼 퍼센트, 그리고 기초소재 업종과 기술주가 나란히 영 점 오에서 영 점 삼 퍼센트 정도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음, 산업, 산업업종이 영 점 사 퍼센트의 조정을 받았고 경, 어, 필수 소재 업종 일 점 팔 퍼센트로 가장 크게 떨어진 업종의 이름 현재 올리고 있습니다. 이날 장에서 가장 특징적이었던 종목이 바로 아그레코였습니다. 이십일 점 육구 퍼센트가 밀려났다는 점을 확인하고 있는데요. 내년에 수요가 감소하면서 그만한 또 수익이 악화될 것이라는 부정적인 전망이 나오면서 십 년 내 가장 큰 폭으로 하락했습니다. 이십일 점 육구 퍼센트의 하락, 아그레코가 기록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프랑스 카크 지수의 흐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 점 일사 퍼센트의 조정을 받았는데요. 주요 종목들의 움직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장에서 칠 퍼센트대 상승했던 알카텔 루슨트가 오늘장에 다시 추가적으로 오 점 팔일 퍼센트가 올라가는 모습이었습니다. 프랑스 텔레콤 영 점 칠 퍼센트대의 조정이 나왔고 금융주인 크레딧 아그리콜 영 점 칠육 퍼센트 하락 마감했습니다. 뉴욕 증시는 일제히 상승 마감했고 유럽 증시는 혼조 양상을 보였습니다. 우리 국내 증시에 미칠 영향력들 한 가지씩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뉴욕 증시의 상승을 이끈 존 베이너 공화당 하원의장과 오바마 대통령의 회동, 자세한 내용이 전해지고는 있지 않습니다. 앞으로의 협상 결과가 주목이 되고요. 어, 하지만 부담, 부담스러운 것은 뉴욕주의 제조업 경기가 마이너스 팔 점 이를 기록하며 오 개월 연속의 위축 국면에 있다는 점입니다. 우리 증시에 미칠 영향 주목이 됩니다. 해외 증시 포인트였습니다.